오늘도 gear shop이 문을 안 열어서 선택권이 없어요. 철물점에 왔는데 목장갑이 제일 가볍습니다. 그리고 Oh, it's right here. Thank you, Charlotte Bob.
What's up, Bob?
Hey, how are you?
Good for you. Good for you.
Oh, nice to see you.
Oh, huh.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laughs> 추워집니다. 여섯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고요. 일 점 육 마일 정도만 더 가서 텐트 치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저희 할아버지 친구에게 거기까지 힘내서 오라고 했거든요. 같이 캠프하면 좋을 것 같아서. 꼭, 꼭 왔으면 좋겠다. 아주 눈부신 태양입니다. 선글라스를 껴도 앞을 볼 수가 없는. 아, 저기 물이 있네요. 보이나? 아, 저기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완전히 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 이쪽 능선으로 내려가는 코스네요. 아까 저기서 봤을 때는 이쪽으로 바로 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한 바퀴 삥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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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우후. 여기 다 말라 있었다고 했는데 그저께 눈이 많이 와서 물이 내려오고 있네요. 오늘은 일곱 시 전에 텐트를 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계속 이렇게 평온하게 걷는 걸로. 지난주 정말 힘들었으니까.
아예 이대로 얼어버렸어요. 어제 제가 친구한테 사과랑 치즈, 소세지 그리고 티백 두 개를 줬는데 친구가 아침에 이거 먹으라고 줘가지고 아침부터 밥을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고마워. 진짜 맛있어요. 소세지는 제 거 하나 넣었습니다. 두 번 먹을 분량이라 아침 먹고 점심에 한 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이 거의 다 말라가고 있어요. 엄청 조금씩 똑똑똑똑 떨어지네. <laughs> 조금 올라왔더니 이렇게 물이 있네요. 반짝반짝 아주 예쁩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땡볕이에요. 구름이 없어가지고 와, 너무 뜨겁네요. 날씨는 되게 차가운데 햇빛이 진짜 뜨거워요. 우와. 우후, good, how are you? Happy trails! Thank you! 오랜만에 이런 나무가 있는 숲길로 들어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계속 이런 숲길이면 좋겠다. 그늘도 있고 풀도 좋고. 오케이. 아, 무서워, 나무. 아, 으. Feel, feel so good. 아, 너무 귀엽다. 지금 세 시 됐고 십이 마일 조금 더 가야 돼요. 십이 점 오 마일? 열심히 열심히 걸어가야 합니다. 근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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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너무 고파요. 배고파. 오케이. 오케이. 그치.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오늘 이 길은 물이 참 많아요. 근데 이제 내일은 십사 마일 정도 물이 없어서 물을 엄청 많이 들고 다녀야 되는 날입니다. 와. 이제 이번 주면 이 길이 끝나요. 더 긴 길도 걸어봤지만 여기서 hiker들도 물론 좋았지만 마을에서 만났던 친구들이랑 hitch에서 만난 친구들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울 것 같아요.
와, 너무 추워요. 잠깐 쉬었다고. 저기를 건너야 하네요. 여섯 시쯤 된 것 같은데 한 시간 정도는 더 걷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후, 앞을 볼 수가 없어요. 너무 눈부셔가지고. 나무가 잠시 동안 태양을 가려줬어요. 그러나 다시 태양이. <laughs> 후후. 핫뚜. <laughs> 상당히 미끄럽군요. 해가 아직도 뜨겁습니다. 근데 그늘 들어가면 또 너무 춥고. 어느 장단에, 어느 장단에 맞춰서 옷을 입으랴. 이 콜로라도야. 트레일 표시가 여기 있습니다. 저기도 있습니다. 이 길이 확실하군요. 지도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어제 누가 잘 정리해놓고 잤었나 봅니다. <laughs> 아우, 여기 진짜 제대로 만들어놨는데요. 그렇지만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쉽다. 후. 아. 아. 아우. 아이고, 조금만 더 가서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 후. 여기서 왔어. 저기? 저기요? 길이 어딨어, 여기? 혹시 모를 야생동물을 대비해
With the juggernaut economy of United States.
오디오북을 켜고 걷고 있습니다.
책 읽으면서 위스키 홀짝홀짝하는 이 시간이 정말 좋아요. 일곱 시쯤 됐네요. 일어나야겠습니다. Home sweet home. 사슴과 함께하는 Home sweet home. 저 사슴 정말 특이해요. 보통 이 정도로 움직이면 도망가거든요, 말하고 하면. 쟤는 계속 쳐다보고 안 움직여요. 예전에 사슴이 제 친구 텐트를 밟아가지고 다 부러졌어요. 저 사슴이 오면 조금 긴장될 때도 있습니다. 가! 왜 자꾸 날 쳐다보는 거야?
Thank you. Bye bye.